문갑식의 진짜 TV입니다. 오늘도 조국 관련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그 10월호에 일본의 하나다라는 잡지 10월호에 총력 대특집 문재인이라는 병이라는 기사가 일본은 물론 국내에서도 큰 파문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일본의 그 월간지인 하나다 10월호에서는 우리나라 정계 곳곳에 주사파 세력들이 잠입했다, 뭐 이런 류의 기사였는데요. 최근 나온 11월호에 또다시 한국 특집이 게재됐는데, 그 중에 주목할 만한 기사가 뒤에서 보시는 것 같은 한국의 미디어도 모르는 조국의 정체라는 기사입니다. 니시오카라는 게이오대학 객원 교수이자 무슨 뭐 연구소를 하는 분인데요. 이 기사는 조국 법무장관, 전 법무장관이 재임 시에 보도된 내용입니다만, 그 사이에 이 기사가 발표되는 사이에 조국 씨가 법무장관직에서 물러나고 검찰의 수사 대상에 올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감안하시고 말씀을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기사는 조국의 정체 고발이라는 기사인데요. 여기를 보면 아까노 기생충, 붉은 기생충이라는 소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올해 9월 9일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서울대학교 교수를 법무부 장관에 임명했다. 그러면서 이 내용들을 자세히 보시면은요, 조국 씨가 과거에 여기입니다. 혁명 세력인 사노맹에 가담했다, 이런 내용인데, 제가 최근에 입수한 사노맹 관련 논문을 하나 읽었습니다. <laughs> 거의 한 40페이지에 달하는 사노맹의 그 이념에 관한 논문인데, 제가 그걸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던 게, 지금 100년도 더 지난 러시아 혁명 당시의 레닌과 스탈린에 대한 노선 해석, 주의 주장을 일삼고 있죠. 한때 우리나라가 광복 이후에 또 광복 이전에도 그렇지만 독립운동이라는 이름하에 좌파, 우파, 무정부주의자들이 이제 혼재해 있었습니다. 그때야 이제 그 러시아 혁명이 일어난 지 거의 한 30몇 년 정도 된 시기였기 때문에 그 열풍, 특히나 이제 나라가 없었던 사정을 감안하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대한 열풍이 지식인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것은 그걸 또 저희가 전면 부정할 수는 없죠. 그 사회 분위기상. 그러나 100년이 넘는 역사가 말해주듯이 레닌과 스탈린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념은 실패한 이념으로 판명이 났죠. 그거 뭡니까? 레닌과 스탈린의 이념의 본산이었던 구소련이 해체돼 버렸죠. 그리고 러시아라는 나라로 재탄생했고, 과거 혁명의 국제 수출이라는 대의명분 아래 구소련이 지배하던 동구권 국가들, 다 아시는 뭐 체코, 유고, 폴란드, 뭐 불가리아, 알바니아, 뭐 이런 나라들이 다 독립하고 이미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어떤 그 무용함을 깨닫는 그것이 뭐 1990년대 후반에 이미 20여 년 전에 다 목도가 됐죠. 그래서 많은 좌파 사상가들이나 좌파 운동가들이 공산주의나 사회주의 이념은 실패한 것임을 깨닫고 전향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닥다리에 박물관에 들어가야 될 이 소련의 레닌, 스탈린주의가 이 사노맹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남아있고, 그것이 마치 양심적인 세력이냐 판을 치는 것을 보면 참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일부 지식인이라는 사람들의 한계, 그리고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기사는 이제 저희가 뭐 대부분 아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전문 번역은 여러분도 또 피곤하실 것 같아서 주로 이제 제목만 읽어드리면요.
여기도 보면 정권의 중추에 지하 조직 출신자들이 많이 잠입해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폭로된 결정적 증거라는 얘기는 쉽게 해서 자유한국당의 김진태 의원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나눈 대화입니다. 뭐 여기 보면은 잠깐만 설명해 드리면, 아나타노 과거, 당신은 과거에 사회주의자가 아니었느냐. 뭐 사회주의는 뭐 자본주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뭐 이렇게 조국 씨가 대답을 했죠. 그러면 사회주의 사상가로부터 전향을 했는가 하고 하니까 사노맹 강령의 당시에는 도곡이 신학과 다시 대한민국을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듯이 자기는 지금도 우리나라의 헌법을 지키고 있고, 2심 판결을 보면 뭐 어쩌고저쩌고 저기 자기가 거기에 관여한 게 어떻게 뭐 판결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일본의 하나다라는 잡지는 조국의 사상 전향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굉장히 긴 기사입니다. 우리나라가 닥친 위기 상황을 혁명의 적 200만 명을 죽여라라는 얘기가 나와요. 혁명의 적이 누구예요? 우리나라를 지키는 보수 애국 우파 정치인들과 그리고 군경 주요 간부들, 그리고 그 가족들, 그리고 우파 진영의 주요 대학 교수들, 그리고 우파 언론의 주요한 간부와 논설진들, 뭐 이런 사람들 다 합치면 200만 명쯤은 죽여도 된다 이런 뜻이죠. 혁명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예. 그게 바로 제헌의회파라는 과거에 참 <laughs> 여러분들 80년대나 70년대 학교 대학 다니셨던 분들은 다 알 수 있는 이런 내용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혁명의 적 200만을 죽여라. 그래서 제헌의회파가 어쩌고저쩌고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 하나다에서 상당히 주목할 얘기는 반기를 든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는 제하에 우리나라의 현재 좌파 사상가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가, 그 다섯 가지가, 네 가지 시나리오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요거를 제가 한번 다 읽어드릴게요.
자, 전향했다는 증거가 없는 주체사상파, 즉 김일성주의자들이 현재 집권 세력들이죠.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법을 개정해서 지금 얘기하는 패스트트랙을 말씀드린 겁니다. 국회의원 선거법을 개정해서 주체사상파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개헌을 통해서 남북연방제를 추진해서 한반도를 김정은의 품속으로 던져주려 한다는 게 현재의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주체사상파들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 정권의 구석구석 요소 요소에 박혀있는 주체사상파들은 국회의원 선거법, 즉 패스트트랙법 아시죠? 그거를 해서 선거법을 개정한 뒤에 국회를 점령하고 그래서 개헌을 추진해서 남북연방제를 추진한 다음에 대한민국 전체를 김정은에게 들어바친다. 이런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요. 대한민국의 헌법 구조에는요, 5개의 권력기관이 있는데 국회를 제외한 전부가, 나머지가 뭡니까? 행정부, 최고재판이란 건 대법원이죠. 여기 대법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국회를 제외한 대한민국 헌법 중에 5개 권력 중에 대통령, 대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즉 4개가 전부 문재인 정권의 사람으로 꽉 채워져 있다. 무섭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새로 구상하는 새로운 수사기관은 수사기관이 공수처, 이게 나옵니다. 공수처는 지금까지 국가 권력기관을 감시하는 좌파 대통령의 친위대 역할을 할 것이다. 바로 공수처법을 일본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 정권이 새롭게 추진하는 공수처, 국가권력 기관을 감시하는 공수처는 문재인 정권의 친위대 역할을 할 것이다. 자, 또 네 번째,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수호하려는 세력과 헌법을 파괴하려는 세력 간의 전면전이 벌어지고 있다. 이게 네 번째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의 발언이 나옵니다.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문재인 대통령 하야를 요구하는 집회를 전국에서 개최하면서 대통령을 향해서 이제 그 데모를 하고 있는데, 홍콩과 같은 치안이 마비되는 규모의 동원력이 됐고, 향후 한국 정치의 열쇠가 될 것이다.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수호 세력과 북한의 전체주의를 향해 가려는 세력 간의 싸움이 마치 홍콩에서 보듯이 우리나라 치안 전체를 마비시키는 사태로 발전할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현 정권이 꾸미는 네 가지 시나리오라는 것이에요. 목적은 네 가지 시나리오 다 마찬가지죠. 나라 전체를 완전히 좌파들이 장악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막으려는 자유민주주의 헌법 수호 세력과의 싸움을 유혈 사태로 비화시켜서 대한민국 전체의 치안을 홍콩, 요새 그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는 시위처럼 유혈 사태로 만들어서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뒤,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의 권한이 여러 가지가 있죠. 계엄령이라든가 아니면 물리적인 힘을 동원해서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박멸시키려는 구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일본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으로 저희들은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나라 전체, 대한민국 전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알지만 가끔 잊을 때가 있죠. 왜? 일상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일본의 지식인들은 한국에서 지금 네 가지 시나리오의 음모가 진행 중인데, 첫째, 국회의원 선거법을 개정해서 좌파가 절대 다수당이 된 뒤에 헌법을 개정하고 그것으로 남북 연방제를 위주로 하는 개헌을 한 다음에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던져주려는 책략. 두 번째, 우리나라 헌법상의 5대 권력기구 가운데 대통령, 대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고 국회만이 유일하게 야당이 버티고 있다. 또 하나가 공수처라는 미증유의 권력 감시기관을 만든 다음에 그것을 현 정권의 친위대로 활용하려는 음모가 가시화됐죠, 이미. 이거 이제 며칠 지나지 않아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 국회에서 표결을 해야 돼요. 네 번째가 자유민주주의 세력과 좌파 세력의 대립을 홍콩 같은 유혈 사태로 비화시켜서 국가의 안전을 보장하고 치안을 유지한다는 명목하에 홍콩처럼 강제 탄압에 나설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다른 데도 아닌 바로 옆에 일본의 지식인들이 우리나라를 보는 관점입니다. 그저께 일본에서 있었던 그 새로운 일본 왕의 즉위식에 이낙연 총리가 참석을 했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를 이제 그 아베 총리에게 전달한다고 하지만, 저는 일관되게 아베 총리는 대한민국의 입장 수정, 즉 1965년 한일 기본권 협정을 준수하겠다는 약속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일본에서 한국으로 수출하는 전략물자가 북한으로 우회적인 통로를 통해서 스며들어가는 것을 막지 않는 이상 일본은 결코 기존의 자세를 수정하거나 누그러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나서 무슨 뭐 날씨 얘기나 하고 뭐 음식 얘기나 하고 뭐 새로운 일본 왕이 뭐 즉위식이 멋있었다는 등 이런 그런 감정 교류 이런 걸로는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일본은 지금의 대한민국을 아주 우려스러운 눈으로, 걱정하는 시선으로, 그리고 정체가 불분명하면서도 굉장히 위험한 단계로 진입하려는 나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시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냉각된 한일 관계는 웬만해서는 풀리지 않을 것으로 저는 전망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시점에 문재인이라는 병이라는 총력대 특집 10월호에 이어서 일본의 월간 하나다 11월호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벌어질 수 있는 네 가지 시나리오를 적나라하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네 가지 시나리오가 전부 맞아떨어지고 있죠. 이제 아직 그 현실로 나타나지 않은 것은 이른바 태극기 혁명 세력과 촛불 파쇼, 반애국적이고 촛불 매국주의자들의 충돌이 아직은 전면적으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그거 하나뿐입니다. 그런데 만일 현 정권을 지배하고 있는 지하사령부에서 촛불 파쇼 세력에게 총진군의 명령을 내릴 경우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비롯한 전국 대도시 곳곳에서 헌법 수호 세력과 반헌법 지지 세력 간의 충돌이 유혈급으로 비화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혁명의 적, 무슨 혁명이에요? 적화혁명이죠. 적화하겠다는 혁명에서 실제로 200만 명을 죽여 없애겠다는 이런 구호가 현실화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현 시국의 향방을 아주 유의 깊게 보시고 혹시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니시오카 츠토무 교수, 이 글을 쓴 사람입니다. 앞에 설명드린 니시오카 츠토무 교수의 이분이죠. 기사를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임해야 되는가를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여러분들 제가 진짜 다양하게 정보 제공해 드리죠. <laughs> 이거 제가 혼자 다 하려면 죽어요. 근데 이것도 문갑식의 진짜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저에게 스캔을 떠서 저에게 제공을 해주셔서 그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 구독자가 아직 10만에는 못 미치지만 아주 지성 있고 교양 있는 엘리트들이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제공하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언론사라든가 기자는 국민이라는 또는 시청자라는 거대한 물 위에 떠있는 조각배에 비슷하죠. 그 물이 차올라서 배가 둥둥씩 떠오르느냐, 아니면 그 배에 실망한 물이 거대한 파도로 변해서 그 배를 침몰시키느냐, 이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언론기관도 지나치게 정치적이거나 편향적인 왜곡 보도를 일삼는다면 반드시 독자들이나 국민들로부터 거센 역풍을 맞아서 멸망의 길을 걷는 것이고, 저처럼 비록 혼자 진행하는 유튜브긴 하지만 저 역시 독자 여러분들의 여망에 부응하지 못한다면 이런 아주 수준 높은 정보들을 제가 제공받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종이나 뉴스 뒤에 가려진 진짜 뉴스를 전달하기 위해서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제 채널을 소개해 주시고 저와 문갑식의 진짜 TV를 이끌어가는 젊은 기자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